안녕하세요. 저는 초등학교 시절부터 함께 자란 단짝 친구가 있습니다. 같은 동네에서 자라며 초중고를 모두 함께 다닌 우리는 정말 가족보다 더 가까운 사이였어요. 그러던 중 고등학교 때 친구 아버지가 미국으로 발령을 받으시면서 친구는 가족과 함께 미국으로 이민을 가게 되었고, 그렇게 우리는 물리적으로 멀어졌지만 매일같이 SNS로 연락을 주고받으며 우정을 이어갔습니다. 그리고 제가 25살이 되던 해 친구가 한국으로 완전히 귀국한다는 소식을 듣고 너무 기뻐 오랜만에 만남을 손꼽아 기다렸어요. 그런데 친구가 저에게 미국에서 사귄 남자친구를 함께 데려온다며 결혼까지 생각 중인 진지한 사이니까 꼭 소개하고 싶다고 말하더라고요. 반가운 마음으로 약속 장소에 나갔는데 친구가 데려온 남자친구를 보는 순간 저는 말문이 막혔습니다. 그 사람은 다름 아닌 제가 20살 때 2년 동안 정말 진심으로 사귀었던 전 남자친구였거든요. 친구는 그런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었고 그날 저는 아무렇지 않은 척 자리를 함께 했습니다. 집에 돌아오는 길, 제 머릿속은 온통 복잡한 생각뿐이었습니다. 이 사실을 친구에게 말해야 할까요? 아니면 그냥 모른 척하고 친구의 행복을 지켜줘야 할까요? 말하면 친구와의 우정이 무너질까 걱정되고 말하지 않으면 제가 너무 괴로울 것 같아요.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?